그래요. 고난이도 퀘스트를 하고 있구나. 더 높은 경지에 올라라. 오, 레이아티가 비지주, 라잔의 바젤기우스, 그리고 마가이마가도 쟁쟁한 강자들이 격투장에 하나둘 모이고 있다고. 바젤? 바젤 추가했어? 뭐야? 영상에선 바젤 얘기 없었잖아. 금강모아베기로 두두두두둑 하는 거야? 주인 아오아시라. 바젤부터 갈까? 바젤! 바젤! 빰빰 빠바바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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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바질! <laughs> 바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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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취소, 취소, 취소. 오, 막 똥을 이제 막 쏘네? 오, 핥고 지나가네? 레우스한테 그런 거야? 뭐 하는 짓이야? 왔다! 바질! <laughs> 바질! 바질! 나 죽어! 바질! 오, 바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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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진짜 죽는다, 바질. 오, 오, 인원조 먹고 왔는데도 뒤지겠네. 오, 날았다, 날았다! 오, 이 새끼! 바질, 잠깐만, 야! <laughs> 잠깐만, 안 돼. 아, 아깝다! 아직 기회가 있나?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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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까비. 아, 아깝다. 아, 아깝다. 바질, 이 동네 맛을 좀 보여줄게. 바질! 거부하지 마. <laughs> 내 레몬 거부하지 마. 바질! 어휴, 브레스도 이제 세게 쏘네? 내 레몬을 거부했어. 오, 이제 위로 점프, 제자리 점프는 이제 안 하는구나. 옛날이랑 확실히 다르구나, 바젤. 나도 옛날이랑 달라. 난 이제 생선 먹고 살아. 꼬리 자르고 시작하자. 뿅! 어, 예! 야, 이거 얼마만에 바젤 꼬리야? 제자리 뛰기도 하네? 제자리 뛰기 여전히 하네? 하네, 하네? 어? 왔다, 왔다! 바젤! 아니, 왜 날 못 찾아? 바젤 왜 나 못 찾아? 바젤 왜 나 못 찾아? 우리 옛날 기억 다 잊은 거야? 오, 머리 맞추면 그냥 내경직인가 봐. 바젤! 아, 바젤, 바젤! 안 돼! 오! 오, spectacular. 피만 까였어. 얘들아, 바젤한테 축포 좀 쏴줘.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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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유! 빵! 안 죽네! 아씨, 오! 오! 오!
야, 슈아 저격 패턴이 장난이 아니구만. 날개 파괴. 스턴. 아! 바젤? 바젤은 언제나 재밌지. 맨날 맨날 잡아야지. 아, 컨텐츠가 아주 알차 알차. 알차 알차. 진작에 좀 추가해주지. <laughs>